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쉐보레 스파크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삼 년 최초 등록된 이천십사 년형 약 칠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프론트 휀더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상태도 전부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인데요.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겠습니다. 타이어 tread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보면 육 점 팔 밀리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약 팔십오 퍼센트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보시면 머플러도 말끔합니다. 손상 부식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현가장치 코일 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는 모습 양쪽 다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바디 프레임 보시면요, undercoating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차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실 텐데요. 엔진 오일팬 먼저 보셨을 때 누유 흔적 전혀 없이 약간의 흙먼지만 있다는 거 참고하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어, 미션 쪽도 미션 오일팬 포함해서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등속 조인트 찢어진 부분 없고요. lower arm과 tie rod end 활대링크까지 말끔한 모습 확인됩니다. 반대쪽도 등속 조인트와 볼 조인트들 유격 이탈 손상 부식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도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tread는 오 점 삼 밀리미터 나오네요. 약 육십오 퍼센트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한눈에 보셔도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는데요. 엔진 쪽 위쪽에서 사이사이로 보셔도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백 퍼센트 나오고 있습니다. 이 차량 약 오천 킬로미터 주행하신 뒤에 엔진오일 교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왼편으로 보시면 냉각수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브레이크 오일 있는데요. 브레이크 오일도 뚜껑 열어서 보셨을 때, 어, 깨끗하게 가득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당장의 추가적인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쪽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오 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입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없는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 차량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차량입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칠만 천삼백구십칠 킬로미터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으로는 핸들 앞쪽으로 보시면 대시보드 위에 하이패스 기기 장착되어 있는 것 보실 수 있겠고요. 어, 디스플레이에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쭉 내려와서 보시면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상태 보셨을 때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합니다. 앞쪽에 대시보드부터 보시면 손상되거나 오염된 부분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어, 앞쪽에 보시면 약간의 상처는 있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디스플레이 말끔하고요. 어, 센터 fascia 버튼들 지워진 버튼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기어봉까지도 양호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도 보셨을 때 어, 커버 장착되어 있는데요. 뭐 찢어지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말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시트 보셨을 때 시트도 어, 찢어지거나 손상 오염 없이 양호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 있겠는데요. 뒷좌석 포함해서 자세한 실내 모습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헤드라이트 손상 없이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범퍼 쪽 보면 전반적으로 말끔한데요. 어, 아래쪽에 보셨을 때 약간의 실 스크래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리터치 들어간 부분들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릴 부분 파손 없고요. 반대쪽 헤드라이트 말끔합니다. 그리고 범퍼 쪽 아래쪽 보시면 약간의 쓸린 자국 있다는 것, 리터치 들어간 부분 있다는 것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휠 컨디션 보시면 휠 컨디션 양호한 상태 보실 수 있겠고요. 프론트 휀더 큰 흠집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 미러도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도어 쪽 문콕 자국이나 큰 흠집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리어 휀더까지도 말끔하고요. 뒤쪽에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습니다. 범퍼와 트렁크 쪽 보시겠는데요. 범퍼 쪽에 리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다는 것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트렁크 쪽 전반적으로 말끔합니다. 반대쪽 테일 램프 깨끗하고요. 어, 범퍼 쪽은 리터치 들어간 부분 있다는 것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눈에 띄는 정도 아니고요. 리어 휀더 깨끗하고요. 도어 쪽 문콕 자국이나 큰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는데요. 뒤쪽에 어, 리터치 들어간 부분 약간의 실 스크래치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이드 미러 전반적으로 말끔하고요. 프론트 휀더도 어, 약간의 실 스크래치 있다는 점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쉐보레 스파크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실 수 있었는데요. 특히 하부와 성능 상태 굉장히 훌륭한 컨디션 보실 수 있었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Horizon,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